보경이 집에서 이렇게 보름나물 같은 거 해먹나?
너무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사실
안녕하세요. 이종임 스타일 채널의 이종임입니다. 아, 얼마 안 있으면은 대보름날이죠. 요즘은 대보름 그렇게 많이 즐기지 않지만 우리는 옛부터 우리가 절식이라 그래서 이제 몸이 건강해지기 때문에 저희가 늘 그렇게 이제 즐겼는데, 보경이 집에서 이렇게 보름나물 같은 거 해먹나?
묵은 나물 같은 경우는 너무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사실 대보름 절식이어도 잘 안 챙기게 되고 오곡밥은 그래도 꼭 만들어서 먹게 되는 것 같아요. 네.
그러니까 오곡밥은 우리 다음 편에서 이제 잘 드실 수 있게 이종임 스타일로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. 이제 우선 오늘은 나물 다섯 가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호박 오가리 같은 경우는 따뜻한 물에다가 한 삼, 사십 분 정도만 담가 놓으면 돼요. 그래서 그러니까 다른 거 필요 없고, 이거는 데치시면은요 너무 흐물흐물거려져서 안 돼요. 쫀득쫀득하게 그 질감으로 사실은 오가리를 즐기니까 그래서 이렇게 좀 담가서 준비를 해놨고요. 한번 씻어서 물기만 한번 짜주면 돼요. 예. 그렇게 해서 호박 오가리, 그 다음에 이제 시래기, 쌀뜨물을 이제 부어서 한 세 시간 정도 이렇게 담가놔요. 이 쌀뜨물 속에는 전분이 있어서 이 시래기에 이렇게 잡맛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흡착을 하기 때문에, 그래서 이게 바로 세 시간을 불려놓은 거예요. 쌀뜨물에. 이렇게 해서 불려졌으면 이것도 그냥 가볍게 한 번만 씻어줘요. 예. 끓는 물에 아무래도 물론 불리기는 했지만 그런 시래기 같은 경우는 약간 왜 잡맛들이 있잖아요. 그게 싫기 때문에 살짝 데쳐가지고 그리고 다시 이제 물 잡아서 끓이시는 것이 훨씬 더 깔끔한 맛이 있어서 이제 앞뒤로만 이렇게 뒤적거려서 데쳐주시면 돼요. 이거는 한번 가볍게 씻어주면 됩니다. 찬물에서부터 이렇게 넣어서 두 시간 정도 이렇게 삶아서 준비하시면 되는데, 어, 미리 삶아놨거든요. 너무 시간이 이제 오래 걸리니까. 그래서 이거를 이제 가볍게 한번 씻어서 준비를 해주세요. 씻었으니까, 예.
껍질이 약간 잡아서 이렇게 잡아당기면 껍질이 잘 벗겨지니까 양쪽으로 해서 한 두 번 정도 벗기면 끝부분 조금 잘라내고 억센 부분은 예, 이렇게 길이에 따라서 뭐 삼, 사 등분 해서 여기다 놓으면 돼요. 예. 고사리는 특별히 뭐 다듬을 거 없으니까 그냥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. 네. 무는 한 사백 그램 정도 준비하는데 김장하실 때 무채 써는 거하고 마찬가지로 썰어서 준비를 하는데 무나물 할 때 그냥 이렇게 볶으면 사실 무가 수분이 굉장히 많잖아요. 그래서 나중에 물이 굉장히 많고 그리고 다 또 이게 부셔져요. 이렇게 볶다 보면은. 그래서 저는 오늘 무나물을 소금에다가 살짝 절였다가 물기 짜서 그리고 이제 볶으면 안 부셔지고요. 그리고 약간 질감이 흐물흐물하지 않고 약간 씹는 맛이 있어서 좋아요. 어, 지금 소금을 한 반 큰술 정도 넣어서 이렇게 고루 버무려서 한 십오 분, 이십 분 정도만 절여서 물기를 좀 빼서 예. 무나물을 제외한 고사리, 시래기, 취나물, 호박, 오가리 나물을 양념하는데 양념은 동일한 양념을 하기 때문에 조선간장, 국간장이라고 하는 마늘은 한 세 스푼 정도 저희는 이제 깎아서 계량을 합니다. 파는 한 여섯 스푼, 한 삼분의 일 컵 정도, 예, 파 다진 거. 설탕은 저희가 반 큰술 정도, 깨소금 두 큰술, 들기름 한 두 큰술 정도 양념을 이제 묻히기만 하면 됩니다. 한 스푼, 네, 두 스푼. 예. 또 여기에 취나물도 이 나물들은 항상 이거를 대충 버무리는 게 아니라 버무려도 돼요. 예, 이렇게 해서 손에서 이렇게 조물조물 이렇게 막 소리 나지요. 이렇게 나와야 양념이 고루 속까지 잘 배서 맛있으니까 이 시래기도 여기도 골고루 이렇게 양념을 다 해주시면 돼요. 고사리도 예. 이렇게 해서 요 나물은 조금 이렇게 남겨두셨다가 나중에 이렇게 하시다가 드셔보시고 좀 싱겁거나 그러면 조금 더 보충해서 넣어주시면 되니까. 예. 어, 시어머님은 고사리 나물에 꼭 고기를 넣으셨어요. 소고기 다진 거. 그래서 여기에 간장, 그리고 여기에 마늘, 깨소금, 뭐 고기니까 후추 조금 넣어도 되고요. 깨소금, 네, 이렇게 해서 양념을 고루 이렇게 해서 어, 고사리 나물이 약간 고기랑 같이 들어가서 이렇게 함께 촉촉하게 어우러지려면 메밀가루가 들어가면 훨씬 더 구수하고 맛있어요. 이거는 한 스푼 정도 싹 깎아서 넣으시면 됩니다. 그래서 고사리 나물에만 고기가 들어갑니다. 무나물은 나중에 이렇게 볶으면서 양념을 하고 다른 나물들은 다 양념을 했으니까 이제 볶기만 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현미유 한 큰술에 그리고 들기름을 반 큰술만 넣습니다. 그래서 어, 살짝 절여서 물기 뺀 물을 볶아주시면 됩니다. 무나물은 깨끗하게 볶아야 되는데 팬이 뜨거운 데다가 그냥 무만 이렇게 오래 볶다 보면 무가 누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. 물 반 컵을 넣어서 뚜껑을 덮고 익힐 거예요.
그래서 여기에 네, 파 다진 거 마늘만 넣고 익힐 텐데요. 이 무는 깨끗하게 해야 되니까 파도 흰 부분 그리고 마늘하고 넣어서 여기에 설탕 약간 들어갑니다. 왜냐하면 무가 약간 쌉쌀한 맛도 좀 있잖아요. 그래서 생강즙이 꼭 들어가야지만 약간의 그 무의 그 쓴맛도 있으면서도 그게 있지요. 그 치가. 그래서 여기에 생강즙은 뚜껑 덮고 한 이 분 정도만 익히시면 됩니다. 그 사이에 취나물 먼저 볶을게요. 이것도 볶을 때 현미유 한 스푼에 지금 들기름을 반 스푼 정도 넣었거든요. 근데 이 취나물은 묵은 거가 아니에요. 그냥 이거는 데쳐서 파릇하게 이제 부드럽게 됐으면 이제 그릇에다가 네, 지금 이게 이 분 지나서 한번 먹어봐. 익었나? 지금 보시면 무가 하나도 안 부셔졌고요. 물 안 나왔잖아요. 익었어요?
음, 잘 익었어요.
음, 예.
부드럽게.
그러면 이제 마지막에 여기다가 참기름 조금 넣고 물이 별로 생기지 않고 훨씬 부셔지지도 않고 질감이 좋아요. 깨는 섞으면 지저분해서 위에다 뿌릴게요. 네. 기름 한 숟가락 넣고요. 그 다음에 들기름은 반 숟가락만 넣어서, 예, 이것도 넣어서 볶으면 됩니다. 네. 말렸던 것들은 이제 조금 질기면 물을 조금씩 부어가면서 좀 이렇게 부드럽게 하시는 게 좋거든요. 하나 먹고 싶은데? 한 삼십 초만 조금 더 볶았으면 좋겠네요. 음. 음. 지금 저희 기름은, 어, 현미유 한 큰술에 들기름을 반을 넣었어요. 근데 이제 들기름 좋아하시는 분들은 들기름에만 볶으셔도 되는데, 이제 들기름 향이 아까 양념에도 넣었기 때문에 이제 너무 강하시면은 이렇게 한 이 대 일 정도의 비율로 섞어서 넣으셔도 좋아요. 이 시래기는 불렸어도 아무래도 지금 다른 거에 비해서 조금 단단하거든. 그래서 이거는 물을 조금 넣으시는 게 좋습니다. 네. 네, 이렇게 해서 음. 아까 물 한 삼분의 일 컵 정도 넣은 거가 다 없을 정도로 지금 이제 볶아졌으니까. 네, 이제 고사리나물 볶을 텐데요. 예, 여기에 기름 좀 넣고 우선 고기 양념해 놓은 소고기, 갈은 고기, 불고기 양념해 가지고 이걸 이제 볶아줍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볶은 다음에 여기에 물을 넣어주면 고기가 하나도 덩어리 안 지면서 잘 이렇게 풀어져요. 고사리를 넣어서 볶아주시면 됩니다. 볶다가 아무래도 덜 볶아졌으면 약간 그 고사리의 그 비릿한 맛이 있으니까 더 충분히 좀 볶으시는데, 뭐 국물이 좀 없다 그러면 항상 물은 좀 넣어가면서 하시고요. 그러면 나물이 이렇게 해서 이제 다섯 가지가 다 완성이 됐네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음, 참기름 약간씩 다, 예. 그리고 깨도 이렇게 해서 섞어서, 네. 네. 이거 이제 잘 섞어서 저희가 이제 완성으로 담겠습니다.
제가 오른쪽 팔이 불편해서 <laughs> 딸과 함께 이렇게 함께 해준 딸 소감이 어때요?
네, 평소에 묵은 나물 만들기 너무 번거롭고 그래서 잘 안 해 먹었거든요. 그런데 엄마와 같이 함께 이제 해보면서 정말 이 묵은 나물을 옛날부터 우리 조상들이 왜 먹어왔는지, 그리고 우리 음식의 건강성, 우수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제가 또 이제 되새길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 같고요. 이렇게 또 올해 엄마와 함께 대보름 음식 함께 준비해서 더욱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오늘은 이렇게 보름날의 절식으로 다섯 가지 나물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다음 영상에는 이 다섯 가지 나물과 함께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오곡밥인데, 그 오곡밥을 제가 연잎과 함께 이종임 스타일로 만드는 거를 소개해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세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요리도 인생도 이종임처럼 이종임 스타일 채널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